경희대학교 미술대학 괴담. 경희대학교는 천구백사십구 년 세워진 종합사립대학으로 서울시 동대문구에 위치해 있다. 경희대학교는 아름다운 학교 풍경으로도 유명한데 특히 봄에 벚꽃이 피면 캠퍼스는 낭만으로 가득 찬다. 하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캠퍼스를 갖고 있는 경희대학교에는 한 가지 괴담이 떠돈다. 바로 경희대학교 미술대학 가는 길에 한 의문의 남성이 목격된다는 것이다. 경희대학교는 학교 안에 산이 있을 정도로 면적이 매우 넓어 학교 내 건물 간 이동을 위해 긴 거리를 걸어가야 한다. 특히나 경희대학교 미술대학은 학교 중심으로부터 외진 곳에 떨어져 있어 경희대학교 병원 옆에 있는 장례식 옆에 위치해 음산한 기운을 뿜어낸다. 경희대학교 한 미대생은 어느 날 깊은 밤까지 자신의 작품 작업을 하다가 집으로 귀가하게 된다. 밤 열두 시가 넘어가 집으로 돌아가던 미대생은 갑자기 들려온 발자국 소리에 고개를 돌린다. 경희대학교 미술대학을 가는 길에는 한 하얀색 동상이 있는데 그 옆에 등산복 차림을 한 오십 대 정도로 보이는 한 건장한 남성이 등을 보이고 산 깊숙한 쪽을 바라보며 가만히 서 있었다고 한다. 미대생은 처음에는 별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생각해보니 밤 열두 시가 넘은 시간에 등산복을 입고 숲속에 가만히 서 있는 남성을 보니 덜컥 겁이 났다. 귀신이라기보다는 자신에게 해코지를 할까봐였다. 두려워진 미대생은 걸음을 재촉했고 혹여나 자신을 따라오지는 않을까 뒤를 흘끔흘끔 쳐다보았다. 바로 그때 동상 옆에 서 있던 남성은 서서히 몸을 돌리기 시작했다. 미대생은 너무나 놀라 달리기 시작했다. 얼마쯤이었을까? 미대생은 안정감을 느낄 정도까지 멀리 달려왔고 숨을 고르며 자신이 뛰어온 길을 다시 돌아보았다.
남성은 여전히 동상 근처에 있었다. 하지만 그 남성의 움직임이 무언가 조금 기이했다. 남성은 길 쪽이 아니라 오히려 산의 깊숙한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고 있었는데, 이동하는 모습이 마치 에스컬레이터를 타서 움직이는 듯 매우 부드러운 모양을 하고 있었다. 미대생은 자세히 남성의 움직임을 지켜보다 경악을 금치 못했다. 바로 남성의 두 발목이 없었던 것이다. 이후 경희대학교 미대생들 사이에서는 한 의문의 남성을 보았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소문이 더 소름 돋는 것은 남성을 목격했다는 목격자들의 증언에서 남성의 옷차림과 움직임이 모두 일치했다는 점이다. 경희대학교 미술대학 주변을 떠도는 남성의 정체는 무엇일까? 등산을 하다가 죽은 남성의 혼령일까? 무엇이 한이 맺혀 아직도 저승으로 가지 못하고 이승에서 떠도는 것일까? 아직도 그 남성의 정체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다.